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과 함께 복된 하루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찬양 하나 우리 부르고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 일을 행함은 주의 팔을 나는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긍복을 받는 정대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정욕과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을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의 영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아멘. 아멘. 오늘도 찬양의 귀한 찬양 성령 내가 매일 기쁘게 191장이었습니다. 은혜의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 하나 보겠습니다. 로마서 14장 17절부터 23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먼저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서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에게도 칭찬을 받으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화평의 일과 서로 덕을 세우는 일에 힘쓰나니 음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업을 무너지게 하지 말라. 만물이 다 깨끗하되 꺼리낌으로 먹는 사람에게는 악한 것이라. 고기도 먹지 아니하고 포도주도 마시지 아니하고 무엇이든지 내 형제로 꺼리끼게 하는 일을 아니함이 아름다우니라. 네게 있는 믿음을 하나님 앞에 스스로 가지고 있으라. 자기가 옳다 하는 바로 자기를 정죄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의심하고 먹는 자는 정죄되나니 이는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라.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는 것은 다 죄니라. 아멘. 성령이 아니고서는 예수님은 주시라 고백할 수 없습니다. 성령이 아니고는 성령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갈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성령 충만으로 살아가는 생활에 힘써야 된다. 성령이 충만하면 피곤하지 않고 기쁜 일이 생긴다는 그런 뜻이죠. 오늘도 성령 충만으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은 어떤 생활을 살아가야 하는가? 성령 충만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성령님의 인도를 받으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다는 것은 성령님의 인도함에 내가 순종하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성령이 나를 인도하실 때 내가 순종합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주시는 지혜대로 진리의 길을 걸어가게 된다는 뜻이죠. 복음의 길을 간다는 뜻이죠. 그러면 그 사람은 성령의 인도함에 따라 구원의 문으로 들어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첫째, 성령님은 나에게 유익하게 인도하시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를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북한에서 제일 무서워하는 종교가 개신교라고 합니다. 바로 우리 복음주의 개혁교회에 줄여서 개신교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교회가 세워지고 믿음이 들어가면 김정은 체제도 무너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북한은 제일 싫어하고 경계하는 것이 바로 교회라는 것입니다. 북한에서는 주체사상이 투철한 핵심 가문의 여성들을 선발하여 교회에 앉혀놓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을 철저히 관리를 하기 위하여 출석을 부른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가짜 교회가 아니라 가짜 교회라고, 진짜 교회가 아니라 가짜 교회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가짜 교회에 변화가 일어나는 것이죠. 교회가 나서서 찬송 부르니까 세상에 발견할 수 없는 기쁨을 발견하게 되는 거고, 성경 말씀을 읽고 듣습니다. 세상에서 발견할 수 없는 은혜를 발견하게 된다는 것이죠. 언제부턴가 예배 시간에 시작 전에 먼저 나와 준비합니다. 그 전에 조금만 아파도 핑계대며 안 나오던 이들이 열이 나고 아파도 꼭 교회를 나온답니다. 이런 모습을 보고 북한 공산당에서는 혹시 이 사람이 믿음이 생겼나 이렇게 의심합니다. 깜짝 놀라서 그 다음에 교회 주변을 망원경 설치해 놓고 감시 카메라를 설치해 놓고 보니까 그랬더니 감시 설치해 놨고 보았더니 승인받는 사람이 교회에 나올 수 있으니까 예배 시간만 되면 어떻게든 그 시간을 맞춰 교회 옆을 지나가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됐다는 거예요. 교회에서 들리는 기도 소리를 듣고 찬송 소리를 듣고 싶어서 교회 안에 못 들어가니까 교회 밖에서라도 소리를 듣고 싶다는 것이죠. 예배 시간이면 교회 근처에 찾아오는 것이죠. 그러나 찬송을 부르면 기뻐하고 즐거워합니다. 나는 성경을 보면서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있습니까? 본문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 나라의 세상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은 먹고 마시는 것을 즐거워하고 기쁨으로 여깁니다. 세상 사람들은 나의 기쁨과 나의 만족을 위하여 취미 생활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리스도인은 반대입니다. 먹고 마시는 것은 기쁨으로 삼지를 않죠. 나의 기쁨과 나의 만족을 위하여 취미 생활하는 것이 아닙니다.
17절 보니까 하반절에 보니까 하나님 나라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 나라 생활은 성령 안에서 생활하는 것입니다. 성령이 주시는 의와 평강과 희락으로 살아가는 것이죠. 본문 20절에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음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사업을 무너지게 하지 말라. 만물이 다 깨끗하되 꺼리낌으로 먹는 사람에게는 악한 것이라. 창세기 보면 하와가 선악과를 볼 때 보암직하고 얘기합니다. 먹음직도 합니다. 그래서 그럴듯한 말을 하면서 먹습니다. 또한 자기가 먹으면 그러니까 주변에 있는 아담에게도 같이 먹게 하죠. 다 같이 먹으니까 괜찮은 것이겠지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걸 같이 먹었다고 괜찮다고 하십니까? 하와와 아담의 꼬덕인 뱀까지 모두 다 에덴 동산을 쫓겨내어 버리게 됩니다. 성령 안에서 찬송하면 기쁨을 나눕니다. 성경 말씀을 읽으면 희락의 생활을 살아갑니다. 교회에서 봉사하고 예배드리면 희락을 또 발견하고 됩니다. 이것이 바로 구원받는 그리스도인의 희락의 생활인 성령 충만한 생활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어떤 집사님이 간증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목사님, 저희 집에 찬송할 때 자꾸 눈물이 나고 마음 깊은 곳에 부터 평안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즘 집에 열심히 찬송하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증거입니다. 집사님 열심으로 찬송하고 말씀 보시고 묵상하세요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성령 안에 생활은 나의 유익하게 하는 생활인 것입니다. 성령 안에 의와 평강과 희락으로 살아가면 나의 모든 것이 온전히 은혜롭게 충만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오늘 본문 18, 19절 말씀을 보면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사람도 칭찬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화평한 일과 서로 덕을 세우는 일에 힘쓰나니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을 생활하게 된다는 뜻이죠. 성령 인도하는 대로 화평한 일과 덕을 세우는 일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나에게 큰 유익이 있습니다.
큰 그 성령의 열매를 맺게 된다는 거다. 내 자신이 성령 충만하다는 뜻이죠. 우리 모두가 엘림교회 성도님들은 성령 안에서 생활하되 큰 열매를 맺는 2020년 한 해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